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.
나로 말할 것 같으면.
꽈팅 이런 것도 많이 했나요?
엄청 많아요. 이렇게 예과 일 학년 때만 올라오는데 진짜 하루에 진짜 한 삼십 개씩 올라오고 올라오던 것 같아요. 진짜. 그래서 뭔가 서울권에 있는 모든 학교와 거의 과팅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자기 공부를, 공부하는 시간이 진짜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뭔가 어떤 강의를 듣느냐보다 그걸 자기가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느냐 없느냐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재수생이니까 좀 더 시간이 많을 테니까 어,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꼭 확보하셨으면 좋겠, 좋겠고 뭔가 인강 듣는 시간과 별개로 공부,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꼭 확보하셔야 되고 그래서 뭔가 들은 내용들 정리하기도 하고 뭔가 그걸로 문제를 풀고 뭔가 스스로 흡수하는 시간이 꼭 필요하다고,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당연한 얘기긴 한데. 그리고 뭔가 쉬는 시간, 짜투리 시간을 되게 활용하는 걸 열심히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현역 때 시간이 없으니까 어, 쉬는 시간에 항상 뭐 전 시간 필기 보고 이런 유튜브에 나올 만한 걸 저는 했습니다. 그래서 음, 내신 공부할 때 뭐 내신을 전 한 달만 딱 내신을 잡고 공부를 했었어서 그래서 뭐 수업 시간 끝나고 쉬는 시간에 그, 그 시간에 배웠던 거 다 복습하고 그 다음에 내신 공부는 거의, 거의 안 하고 시험 기간 아닐 때는 어, 모의고사 공부, 수능 공부만 거의 진행을 했었어요. 그래서 뭔가 음, 포인트는 짜투리 시간을 되게 열심히 활용을 해라. 그리고 뭔가 점심시간 이런 때에도 되게 어, 한 반절 정도는 공부를 했던 것 같고 반절은 나가서 놀았던 것 같고 그리고 아침에도 되게 전 호성동 살았는데 송천동까지 학교를 가야 되니까 아침 셔틀이 되게 빨리 왔어요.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러고 교실에 있으면 애들이 계속 말 걸고 계속 놀게 되니까 올라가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뭔가 그 저만의 공부 시간을 확보하려는 노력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저는 뭔가 엠비티아이가 J이긴 한데 좀 더 P 쪽에 가깝, 가까운 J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공부할 때도 좀 몰아치기 같은 걸 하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어, 그래서 문제지 같은 거를 뭔가 계획을 나눠서 푸는 게 너무 킹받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잘 지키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아침에 모의고사, 아, 문제지 한, 한두 개씩 사와가지고 그냥 저는 하루 종일 그걸 다 푸는 걸 목표로 했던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. 고삼 때. 그래서 그냥 뭐 지구과학 문제지 하나 사와가지고 그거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 다 푸는 걸 목표로 해서 그냥 풀고 버리고 하고 뭔가 그 틀린 문제 몇 개 빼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음, 그리고 뭐 선택과 집중 같은 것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그렇고 뭔가 여러분의 생활 습관에 있어서도 그렇고 뭔가 여러분이 쓸데없는 시간을 줄이고 그걸 여러분이 좀 더 약한 부분에 배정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그리고 아, 이것도 되게 킹받는 얘기일 수 있는데 어, 공부를 즐겼으면 좋겠어요. 되게 어려운 이야기이고 저도 지금은 공부가 즐겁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고등학교 때를 돌아보면 공부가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. 뭔가 진짜 사실 공부보다 재밌는 게 많긴 하지만 공부하는 것 자체가 나름 즐거웠던 것 같고 뭔가 그래야 공부를 좀 계속해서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이걸 준비하면서 조금 들었습니다. 그래서 뭔가 당연히 공부보다 재밌는 거, 재밌는 거 많은, 많은 거 너무 잘 아는데 어, 사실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안에서 또 재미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뭔가 그 문제를 풀면서 내가 좀 더 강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고 뭔가 문제 풀리면 되게 뿌듯하고 어, 그래서 뭔가 어렵겠지만 힘든 순간이 많겠지만 공부를 즐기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리고 뭔가 의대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했는데 어, 이제 뭔가 본과 사 학년이 되고 되게 고인물이 되어버렸는데 어, 의대가 구조상 본과 일, 이 학년 때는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그리고 뭔가 되게 이론 중심의 수업이고 본과 삼, 사 학년 때는 되게 실습을 많이 들거든요. 그래서 뭔가 수술 들어가기도 하고 뭔가 외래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냥 교수님과 이야기할 시간도 많고 실제 환자 면담에서 발표하고 뭔가 이런 이런 일, 이 학년과 삼, 사 학년이 다니는데 본과 일, 이 학년 때에 어, 공부량이 너무 많은 거예요. 뭔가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사실 잠을 그렇게 막 엄청 줄여본 적이 없거든요. 뭔가 시험 기간에도 뭔가 최대한 뭐 여섯 시간 이상 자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래서 뭔가 어, 나는 잠을 덜 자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어, 나는 잠을 덜 자면 공부를 못하는 사람, 공부를 못 이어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그 공부량이 엄청 많아지니까 열심히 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. 밤을 안 새면 안 되는 구조였고, 근데 그렇게 해도 뭔가 생각보다 내가 잘 따라가고 있더라고요. 뭔가 공부, 공부의 효율이 어느 정도 잘 나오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은 생각보다 강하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싶었고, 그래서 뭔가 여러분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되면, 뭔가 욕심이 더 난다면 여러분의 체력이 좀 허락하는 한에서 좀 더 잠을 줄여가면서 욕심을 내도 어, 지금 시기엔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, 음, 그리고 어, 특히 본과 일 학년 때 시험 하나가 진짜 힘들었는데 사 일 연속으로 시험을 보는데 이제 한 달 배우고 사 일 연속으로 시험을 봤거든요. 그래서 이 사 일 동안 합쳐서 한 시간인가 두 시간, 두 시간 정도 잤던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체력적으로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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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계라고 느껴졌지만 근데 또 정말 잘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 여러분 화이팅 하시라 이런 말씀이었고, 어, 하지만 뭔가 이렇게 힘들게만 생활하는 건 아니고 뭔가 재밌게 어, 뭔가 제 취미나 제가 하고 싶은 것들도 여러, 여러 개 하면서 살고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지금은 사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걸 하기 어려운 시기잖아요. 그래서 어, 하지만 뭔가 대학에 가면 뭔가 여러분의 꿈을 어느 정도 이룬다면 뭔가 공부도 당연히 빡세겠지만 여러분이 하고 싶은 것도 많이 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다. 그래서 어, 음, 저는 콘서트 같은 것도 자주 가고 야구장도 자주 가고 뭔가 되게 여행도 좋아하고 운동도 좋아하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런 것들도 다 추구하면서 대학생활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 곧 봄날이 오니 조금만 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음, 일단 첫 번째는 꿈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꿈이 되게 저한테 큰 역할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의사가 되고 싶었고 뭔가 이 의사에 대한 꿈이 되게 강했어요. 그래서 뭔가 힘들 때나 어려울 때 제가 계속 공부를 할 수 있었던 힘이 이 꿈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뭔가 공부하기 좀 싫을 때 꿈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시고 뭔가 지금 아직 수능이 엄청, 엄청 가깝진 않았으니까 그런 것이 좀 더 동기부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학과뿐만 아니라 대학과 학과뿐만 아니라 뭔가 거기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뭔가 나의 삶을 조금 전반적으로 설계를 해보는 게 저한테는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경쟁자는 교실의 밖이라고 적어놨는데 뭔가 생각보다 우리가 고등학교 때 만나던 친구들, 뭔가 그 교실에 있던 친구들이 우리의 경쟁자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어, 사실 전주 말고 다른 지역의 사람, 다른 지역의 친구들은 훨씬 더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, 그리고 여러분 같은 재수생 친구들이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그때의 친구들을 경쟁자라고 생각하면 좀 더 매너리즘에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사실 저는 중학, 초등학교, 중학교를 대전에서 나왔거든요. 그래서 대전에서 공부를 초등학교, 중학교 때 했는데 그때 어, 대전에 이제 대치동 같은 곳이 있어요. 그래서 둔산동이라고 되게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몰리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공부를 하-, 했는데 저는 고등학교를 들어올 때 고등학교 수능 고삼, 고삼 거까지 수학을 다 끝내고 들어왔어요. 선행을 진짜 많이 하고 들어왔죠. 근데 이게 뭔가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거기 학원에서는 그렇게 뭔가 그 최고의 그 뭔가 그 나름 공부 좀 한다는 애들을 그렇게 훈련시켜서 고등학교에 집어넣는 거예요. 대치동 아마 더 하겠죠. 그래서 뭔가 이게 되게 어, 열심히 지금까지 해온 친구들이 많다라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 하죠. 뭐 기죽을 필요는 전혀 없고 좀 더 기죽는 거에 대한 이따 얘기, 이따 얘기할게요. 그래서 음, 뭔가 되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고 그래서 그 친구들이 여러분의 경쟁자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